오늘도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솔로몬의 지혜를 담은 잠언서의 한 부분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일어날 수 있었던 다양한 사건과 그리고 상황들, 관계적인 부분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현명하게 삶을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실제적인 조언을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내용 관찰 일 번 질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마른 떡 한 조각만으로 화목하는 것이 무엇보다 낫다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 그러니까 재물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 절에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한 것은 재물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 말씀합니다. 그럼 내용 관찰 이 번 질문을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미련한 자의 특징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십 절에는 미련한 자는 타인의 말을 듣지 않고 고집을 부리기 때문에 많은 훈계를 해도 소용이 없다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미련한 자는 십일 절에 악한 행위를 일삼고 또 권위에 도전하고 반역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십이 절에 이러한 모습들은 마치 자식을 잃은 곰과 같이 미련한 자와의 관계를 맺는 것이 매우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미련한 자를 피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럼 연구와 묵상 삼 번 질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왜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까? 새끼를 빼앗긴 어미곰에게는 자식을 보호하려는 보호 본능이 강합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극도의 분노와 공격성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새끼를 빼앗긴 곰보다 더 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미련한 사람은 새끼를 빼앗긴 곰보다 더 악함으로, 미련한 사람은 논리적이기보다 감정적인 판단을 내리기가 오히려 더 쉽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떤 식으로 사람들에게 해를 입힐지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미련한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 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으로 하여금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을 갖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는 그 사람의 성격과 그 사람의 태도 그리고 행동 등을 우리가 더 신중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혹시라도 발생하게 될 위험을 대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솔로몬은 단순히 위험을 피하는 차원을 넘어서 긍정적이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느낀 점 사 번 질문을 보겠습니다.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과 허탄한 모습이 사람의 영혼을 파괴하는 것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어느 누구라도 이러한 미련한 자와 같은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죠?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고통과 고난, 연단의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들의 어리석음과 허탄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비난하거나 비판하면 안 되겠죠. 인간의 본성과 삶의 의미에 대해서 그들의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는 자기 성찰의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나를 돌아보는 그 시간은 오히려 나를 더 성장하게 만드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결단과 적용 오 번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 삶의 영역 중 미련한 자와 같이 어리석고 허탄한 모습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미련한 행동을 버리고 지혜자의 모습으로 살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반복하는 실수 등이 있죠. 그리고 후회가 되는 선택이 있습니다. 또 놓치고 있는 기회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죠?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나의 미련한 행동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아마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 그리고 불안함, 나태함 등이 혹은 우리의 잘못된 신념이나 우리의 잘못된 믿음이 미련한 행동의 원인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과거의 경험이나 또는 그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아직도 그 삶에 얽매여 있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삶에 얽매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자기 자신을 자꾸 누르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반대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수적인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우리는 끊임없이 배워야 되겠죠. 그리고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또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는 것도, 그리고 건강한 관계를 맺어가는 그러한 노력들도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질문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고민해 봤습니다. 첫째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다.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요, 거울을 보시면서 스스로에게 오늘 칭찬 한 가지 해주세요. 야, 너 참 얼굴이 예쁘다. 너 참 괜찮은 사람이다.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면요, 나 스스로에게도 위로가 되지만 어, 다른 사람에게 대할 때도 더 부드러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새로운 사람 또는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서 긍정의 에너지를 받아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새로운 분야의 책을 읽거나 운동이나 또는 바둑과 같은 취미 활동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나면 기분 좋아지는 사람들과 수다를 떠는 것도 우리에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 자신에게 오늘 하루 도전해 보시고 위로해 보시는 시간들 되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라도 실수는 할 수 있어요. 누구라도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하는 일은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반복과 훈련을 통해서, 그리고 인내함으로 결국 나 자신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며 그리고 믿음의 성도의 삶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께 날마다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 그리고 악하고 미련한 행실을 날마다 끊어내며 죄를 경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러한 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낙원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다시금 깨닫게 하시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미련한 행실을 경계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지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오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실천하고자 하는 것들 하나님 다 이룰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힘과 능력 공급해 주옵소서. 나 자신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로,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준비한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귀하게 사용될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를 위하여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수고하며 헌신한 모든 예배위원들, 안내와 방송, 그리고 그 외에 자원하여 섬기는 모든 헌신자들 가운데 주님의 특별한 위로와 은혜를 부어주옵시고 선포된 말씀을 붙잡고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